자, 그러면은 이 제품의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뭐 더 필요한 게 없잖아요. 제품의 스펙, 철물점티비, 하다툴스 이미 많이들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볼 거냐? 어, 요, 요 앞에, 요 앞에 쭉 해서 고추대를 한번 박아 볼게요. 고추대를, 어, 어, 짧은 시간에 몇 개나 빨리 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준비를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빠르게 둘, 넷, 여섯 개만 빠르게 몇 초에 발, 어, 몇 분에 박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자, 그러면 준비하시고, 보이는 거지? 어, 준비하시고 시작.